머리에 쓰는 거. 나 오늘 이거 산다.
어떤 거?
이거. 나 머리 묶었으니까 쓸 수 있을 것 같아.
갑시다.
고고 띵.
근데 여기 옆에서 또 귀여운 가게 있어.
아. 아니, 여기 골목이 귀여운 가게가 좀 많아.
어.
헉, 귀엽다.
자, 귀엽지? 이거 귀엽지?
어, 이거 뭐야?
여기는 소품상, 어, 그래.
아, 소품샵인가? 아, 소품샵인가 보다.
야.
헐, 헐, 귀여워. 오빠 여기 약간 동화, 동화책, 동화 또 시작이네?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
내가 먼저 들어가서 물어.
아, 물어봐.
네, 들어가.
아, 오케이. 어, 신발을 벗고. 피디랑 신발 벗어요. 너무 귀엽다. 야, 이거 너무 예쁘다.
어, 나 이거 너무 좋아.
예쁘다, 예쁘다. 이거 예쁘다. 아니, 이런 거에 이런 것도 신어줘야 되잖아.
응.
헉, Made in Japan이네?
어, 너무 작아.
어? 신발까지 사야 되나? 돈이 없는데? 돈 좀 있어? <laughs> 돈 있어? 땡땡이도 귀여운 것 같아.
아니, 근데 쿨톤이면은 웜톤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닌가?
전 이 색을 진짜 좋아해요. 둘 다 땡땡이도 괜찮아요?
이쁘네.
나에게 없는 스타일을 사볼까?
아, 이렇게?
아, 예쁘다.
어, 예쁘다.
이거 오늘 거 귀여워.
어때요? 어울려요?
어, 어울려.
아, 그래요?
어, 어, 귀여워.
이 색 사볼까? 이런 색은 한 번도 없었어.
그러니까 이거 되게 느낌 있어, 그지?
어, 느낌 있어.
어.
그래? 이거 사볼까? 신발 귀엽다.
불안해.
와, 이거 좋다, 오빠. 헤어밴드예요. 머리에 쓰는 거. 나 오늘 이거 산다.
어떤 거?
이거. 나 머리 묶었으니까 쓸 수 있을 것 같아. 헉, 예쁘다.
오, 이쁘다.
오렌지. 그지?
그렇네. 어.
헉, 나는 진주 너무 좋아해. 진짜일까?
언니, 언니, 언니랑 비슷해.
어. 아, 맞네.
초록이랑.
어, 싫어라. <laughs> 저 피디분도 싫겠지. <laughs> 너무 내 생각만 했네.
아, 나 이거 너무 예뻐. 이게 뭔가 진짜 빈티지, 빈티지 느낌이네. 이게 토, 타, 뭐지? 타노스? 이게 아오자이는 육십 얼마인 것 같은데? Bạn cho mình hỏi cái này là bao nhiêu nhỉ? Áo là sáu trăm, sáu trăm năm mươi, 육십오만 동이고요. 그러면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? 그리고 바지는 사십 얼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총 백만 동 조금 넘어요. 그러면 오만 원 정도? 근데 이거는 완전 전통 아오자이 아니고요. 개량 아오자이. 예.
되게 편하다.
네, 되게 편하죠. 지금은 뭔가 아오자이는 사람 많이 안 입는 이유가 좀 여기 타이트하잖아요. 그래서 활동하기 좀 힘드는데 요새는 디자인은 조금 헐렁하게 만들어요. 그래서 귀여우면은 조금 음, 포인트이고 그래서 설날에는 진짜 많이 입어요. 설날에는 많이 먹잖아요. 그래서 배도 나오는데 근데 이거 입으면은 커버할 수 있어요. 귀여우면서 돈 용도 받, 아니, 세뱃돈 받으면서.
되게 예쁘겠다.
어, 귀엽다.
이거 보세요. 색깔이 너무 예쁘다.
어.
바지랑.
어.
그죠? 뒷모습?
그래, 모자가 그게 딱.
이렇게, 이렇게 막, 이렇게 하던 거.
언니 이 옷이 너무 이쁘지 않아? 편하지 언니?
엄청 편해.
응.
바지가 이렇게 통이 커가지고 편하고 시원해요.
어, 빠- 빨리 입었다.
어!
아, 아, cái, cái hộ mình được không ạ?
<laughs> 타나 무슨 대회 나가? 왜 이렇게 빨리 입고 나왔어? 예쁘다.
어, 진짜 잘 어울린다.
이쪽.
응.
맞아?
헉, 예뻐, 예뻐.
<laughs> 어서 오세요 손님.
너무 예쁘다. 엠아이.
<laughs> 이거 포인트야.
아.
우억 우억 해야 돼.
헉, 맞네. 이게 포인트네. 아이고. <laughs> 이게 나무로 돼 있거든요?
응.
근데 편해요.
아, 나 이거.
편한 발.
<laughs> 언니 세트 여기 있어요.
<laughs>
이거 이거
이런 거 들어야 된다고요.
어, 아주 폐가망신 하겠는데?
이, 이거 뭐 cái này là bạn dùng thế nào ấy nhỉ?
어린이들이 잘 어울린다.
어.
<laughs>
귀엽다, 귀엽다. 어때요?
잘 어울린다.
어울린다.
그지?
어.
이거 세트 같아.
딱이네, 딱.
아, 이거 하고 다니면 다 쳐다보겠는데. <laughs> 관종, 관종호 딜이다.
아.
이것도 예뻐, 근데.
어.
소, 소가죽인가?
얘는 얼만데? 가죽은?
사십.
사십?
사십만 동?
이건 얼만데?
사십.
사십?
아니, 확실히 <laughs> 이게 어울려. 어. 그 복주머니 같은 가방이 있어야 돼.
그 아오자이는 둘 다 살 거야?
네.
아자이 살 거고.
입고 갈 거지?
어.
나도. 심.
그러면 그 가방 하나씩 내가 선물해 줄게.
어, 진짜요? <laughs> 우와.
와. 더, 더 안 돼요?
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다시, 다시 볼까?
더는 안 돼. 아니 그거 그렇게 방금 고른 거 고른 걸로 하나씩.
이거 어울린다.
이거는 평일에 그게 약간 일상 일상복 어.
이거, 이거는 평소에도 쓸 수 있어.
어.
이거 평소에 못 써. <laughs> 오빠 한번 들어봐요.
<laughs> 힙해. 오빠 없던 무력이 생겨나고 있어요 지금. 아, 쇼핑 중독될 것 같아. 헉, 어머, 귀-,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.
네가 널 보고?
<laughs> 아니, 귀걸이가. 그치, 이런 스타일은 귀걸이를 하나씩 해줘야 된다고.
어, 아니네.
도도하게. 엠아이. <laughs> 아, 아. <laughs> 아. 어머, 예, 예쁘지 않아요?
잘 어울린다 그거.
이거 봐.
올, 마,
그 끈도 있는 것 같은데 걔?
아, 그래요?
마담.
어, 안에 끈 있네.
마담, 마담 같아.
야, 이거 봐.
어.
개 귀엽다. Chị ơi, cái này giá bao nhiêu chị? 이거 사십만 원 바꾼다. 오, 이거 bốn trăm rưỡi, bốn trăm rưỡi. 아, 오빠, 나 이걸로 바꿀게요.
그래. 어.
<laughs> 어, 힙한데? 갑자기 그거 같아요.
어, 나 의, 의지로 가도 되겠네.
구혜선 안재현 나온 거 뭐죠?
아, 아.
그 느낌 나.
신혼생활인가 뭐 그거?
어, 신, 신혼일기인가?
아!
무슨가?
와, 씨. 연애잖아.
<laughs> 아, 이거 못 나가겠네.
우리 옷을 그냥 버렸네, 이게.
그러니까.
어머, 신난다.
언니 여기서 앉아서 사진 찍자.
좋아. 아, 쇼핑 오늘 너무 빡세겠다.
아, 더워, 씨.
음. 근데 옷이 진짜 시원해요. 나 이거, 나 이거 입고 다녀야겠어.
너무 시원.
짱 좋아. 어, 윗도리가 육십사만 동, 그리고 바지가 사십만 동, 그 다음에 신발이 이십만 동, 이십오만 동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음. 사십만 동.
그리고 그래서 총 다 하면 한 벌 가격이 한 백만 동, 백, 백, 백사만 동?
백, 음.
백사만 동이고 저희는 여러 개, 저희 세트로 다 같이 엄청 많이 사가지고 원래 총 삼백사십만 동 정도 나왔는데 삼백육만 동 많이 깎아주셨어요.
총 세트가 예. 음, 십 퍼센트 깎아줬어요.
그래서 한 오만 원 정도면 한 벌 뽑을 수 있어요.